제가 오래간만에 가족끼리 외식을 했습니다. 음식을 맛있게 먹고 나오는데 주차하시는 분이 조금 불편하게 저희를 성가시게 했습니다. 돌아오는 길에 속에서 이런 마음이 생기대요. 내가 이 식당을 다시는 가나 봐라. 그러면 안 되는데 저도 모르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주인은 손님 한 사람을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경영의 원칙을 세우고 그리고 준비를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종업원이 태도가 불량하면 경영자의 모든 원칙이 무너지고 허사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 자주 나오는 단어가 복음의 비밀이라는 얘기입니다. 복음의 비밀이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동시에 유대인에게만 이 복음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이 복음의 비밀은 적용된다. 이방인들도 동일한 상속자가 되었다 하는 내용이 바로 비밀이라는 뜻입니다. 그런데 이 복음의 비밀 다음에 경륜이라는 단어가 나와요. 경륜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경영이라는 단어입니다. 즉 하나님은 이와 같은 복음의 비밀을 경영자가 되어서 세상에 알리기를 계획하시는 분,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쓰시냐면 이 복음의 비밀을 알리기 위해서 교회를 통해서 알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복음이 잘 전해지지 않는 이유는 바로 종업원들, 세상의 복음의 비밀을 알려야 되는 이 종업원들의 태도, 즉 교회의 태도가 복음의 진리가 잘 전해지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복음의 비밀이 이 세상에 잘 전해지기 위해서 성도가 꼭 가져야 되는 첫 번째 태도가 있습니다. 머슴의 태도입니다. 1세기의 노예들의 수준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처참하였습니다. 그런데 노예들은 주인을 예수님을 섬기듯 섬겼습니다. 그리고 혼나고 꾸짖음을 당해도 생글생글 웃으면서 주인을 섬겼습니다. 그래서 주인이 이상하게 생각한 겁니다. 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니? 그때 이 노예들이 말합니다. 사실 주인님, 제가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났습니다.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제물로 드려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입니다. 저는 그 사랑을 받았고 그래서 저도 주인님을 예수님을 섬기듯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머슴 정신이 주인들을 감동시켰고 1세기 많은 주인들이 노예들 때문에 전도가 되었습니다.
그런 머슴 정신이 회복될 때 결국 세상은 우리에게 질문을 하게 되고 그 질문에 대해서 복음의 비밀을 말해줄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. 또 하나의 태도가 필요합니다. 둘째로 겸손의 태도입니다. 왜 내 주변의 사람들이 몰려와서 질문하지 않을까요? 우리 속에 혹시 교만한 마음이 있는 것 때문은 아닐까요? 돌아봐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바로 나의 죄인됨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그런 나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예수의 은혜를 더 사모하고자 할 때 겸손은 만들어지고 내 주변에도 사람들이 몰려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비밀을 맡은 자의 마땅한 태도는 제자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. 내가 세상에서 성공했기 때문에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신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, 이게 바로 제자의 삶이라는 거예요. 이 제자의 태도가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게 됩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의 비밀을 맡겨 주셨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복음의 비밀을 맡은 종업원으로서 복음의 비밀이 여러분들을 통해서, 우리 모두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힘있게 전해지기를, 그런 도구로 우리 모두 쓰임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